지난달 가스 누출로 물의를 빚은 군산의 천보 비엘에스에서 또다시 화학물질 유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재발 방지 약속을 한 지 한 달도 지나지 않아 또 사고가 터지면서 주민들의 가슴도 철렁 내려앉았는데요. 잇단 사고에 철저한 재발 방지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주연 기자입니다.
군산 오식도동에 위치한 배터리 전해질 생산업체인 천보 BLS. 어제 오후 네 시 십 분쯤 원료 탱크가 터지며 화학 물질이 누출됐습니다. 본격적인 공장 가동 전 시운전을 하던 도중에 삼 점 오 톤 탱크의 봉입구가 개방돼 무려 이 톤가량의 클로로에틸렌 카보나이트가 유출된 겁니다.
적정 온도로까지만 원래 온도가 올라야 되는데 이상고온 현상이 발생을 해가지고 탱크가 과압으로 인해서 터진 거죠. 말, 이제 한마디로 보면은 폭발한 상황입니다.
클로로에틸렌 카보나이트는 피부와 눈, 호흡기에 자극을 주는 자극성 물질로 이 공장은 다른 물질을 추출하는 원료로 사용 중입니다. 탱크 주변에 사람이 없어 다행히 인명피해나 화재 등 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한 달도 되지 않아 벌써 두 번째 화학물질 누출. 지난달 십팔 일에도 가스배관이 터져 염소 사 킬로그램이 누출된 일이 있어 그렇지 않아도 불안한데 반복된 사고에 주민들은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불안하죠. 무섭고 겁나잖아요. 요즘에 하도 그냥 그런 폭발이 막 일어나고 하니까.
업체 관계자는 크게 유독하지는 않은 물질이라고 해명하며 재차 주의를 약속했습니다.
어, 해당 물질은 안전한 물질이고요. 어, 전반적으로 지금 위험 누출이나 이런 것들이 전혀 없도록 설계 단계에서 건물 내에다 다 집어넣어서 했습니다.
하지만 해당 공장이 유독물질인 불화수소까지 취급하는 만큼 시민단체가 새만금 개발청 앞에서 항의 집회를 여는 등 불안감이 적지 않습니다.
우선 되어야 할 것은 시민의 안전 대책.
또 새만금 국가산업단지에 잇따라 배터리 관련 산업이 집적되면서 자칫 큰 사고로 번질 우려가 있다며 철저한 대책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주연입니다.